순위 전세권이 삼억이다. 낙찰자가 이전한데, 이전을 했는데 육백만 원 월세가 미납이 있다 그러면 이 년치다 그러면은 예로 일억 사천사백의 선순위 보증금에서 전세 보증금 공제가 되는가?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무슨 이야기죠? 십칠에 육일삼오 한번 봅니다. 자, 이야기네. 십육에 일공팔이 봅니다. 십육에 일공팔이. 대법원에서는, 어, 판례 해석을 보면요. 여기 신안동입니다. 신안동. 여기 이제 여기 보면은 세입자들이 많아요. 이게, 어, 뭐 물건도 좋은 모양인데 세입자들이 자, 한 사람 봅니다. 여기 뭐 엘칸트 하나 보겠습니다. 엘칸트 하나 그죠? 육천에 사백오십오만이다. 오억 천오백이다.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은 육천이기 때문에 보증금 육천이기 때문에 이천육 년도 그죠? 이천육 년도 사업 등록하고 육천만 원의 월세가 사백오십오만 원이 됩니다. 자, 이런 경우에 사업자 등록 일자보다도 요 날짜가요, 건물의 요 말소 기준 등기를 자, 찾기 힘든, 일단 여기 나와 있네요. 말소 기준 등기가 나왔어요. 나왔는데 인원보다 빠르다 그러면은 이거는 인수는 맞아요. 육천만 원이 인수는 맞는데, 자, 인수는 이게 사업자 워낙 빠르니까 인수라 보는데 월세를 열 달치 안 냈다 그러면은 사천오백오십만 원을 세입, 어, 낙찰자가 공제하고 나머지만 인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럼 관리비가 여러 천만 원, 천만도 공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봅니다. 그래서 우리 월, 어, 여기 보면은요, 상가 임차인이, 그죠? 임차인이 월세 관리비 연체 상태에서 소유자가 바뀌었다 이러면은 새 주인은 보증금에서 밀린 월세를 공제할 수 있다. 월세 플러스 뭐라고요? 관리비. 어, 관리비까지 공제를 할 수 있습니다. 판례에서 놓은 이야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경매에서 요 그림 있죠? 임차로 관리비가 연체됐다 이 말입니다. 새 주인은 보증금에서 공제가 가능하다. 이해가죠? 그렇게 해서 하면 됩니다. 자, 이거는 법률신문 나오는데 여러분들 마찬가지. 가끔 법률신문에 가셔가지고 이리 치보면 다 나옵니다. 그죠? 그 자료를 많이 찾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됐고요. 그 다음에